안녕하세요. 진수 최입니다. 오늘 드디어 페이팔 은행 계정을, 제 계정을 인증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서 좀 중요하게 좀 정정해서 말씀드릴 부분이 있는데요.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을 일단 드리고요. 그 페이팔 계정, 은행 계정을 인증할 때에는 원화로 받습니다. 네, 제가 미국 달러로 받는다라고 말씀을 예전에 드렸었는데 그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고 그 원화로 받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13원, 12원 이렇게 두 번이 들어왔었어요. 제가 인증해 드릴게요. 네, 다시 로그인을 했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원화로 13원, 12원이 들어왔고요. 네, 이 금액이 들어오기까지 한 며칠간 기다리셔야 하고요. 네, 그래서 원화로 받기 때문에 원화 계좌로 인증을 하셔야 됩니다. 인증은 원화 계좌로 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을 제가 정정을 하고요. 그래서 이제 페이팔에서는 이런 이메일이 도착이 합니다. 저는 이제 지메일을 쓰고 있기 때문에요. 페이팔 계정이 인증되었으며 송금 한도가 삭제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인증에 성공하면은 이 인증 이메일이 오고요. 인증 성공했다는 이메일이 오고요. 저는 이제 그 다른 유튜버께서 폰즈라는 앱을 소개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앱테크를 했었는데요. 이제 주로 설문조사에 응시를 했었죠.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네, 바로 이 앱인데요.
네, 그 5.245달러였는데 약간의 수수료를 떼니까 이제 제 페이팔 계정으로 4.99 미국 달러가 들어왔습니다. 이거는 이제 설문조사로도 돈을 벌 수 있는 앱이고, 인터넷, 남는 인터넷 데이터 같은 거를 이제 와이파이도 되고요. 그거를 공유를 해서 돈을 받기도 하는데, 저는 이제 5달러의 주요 부분은 보시면은, 지금은 이제 돈을 인출해서 나오지 않는데요. 5달러에서 주요 부분은 이제 설문조사를 해서 받은 돈이고요. 이 돈을 페이팔 통해서 받은 것 뿐입니다. 보시면은 여기 페이팔이 있죠? 이 버튼을 눌러서 페이팔 제 계정으로 입금을 했고요. 네, 영어로는 tremendous라고 해서 이렇게 입금이 되네요. 이게 이제 funds에서 입금을 한 거고요. 4.99달러가 제 페이팔 계정에 들어와 있음을 제가 인증드립니다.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은행 계정 원화 입금 해가지고 인증에 성공을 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페이팔 제 계정으로 제가 받아야 될 돈도 받은 모습입니다. 이제 마지막 관문인데요. 이 돈은 이제 페이팔 계정에 있는 거니까 실제로 제 미국 달러 계정으로 받든지 해야 될 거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은행 계정을 이제 미국 달러로 받으려고 연결을 하려고 하니까 안 돼서 다시 전화를 드렸어요. 전화를 드리니까 이제 그 요쪽 동아시아 쪽은 본부가 페이팔 본부가 이제 필리핀에 있으신가 봐요. 그래서 이제 항상 필리핀에서 전화를 받는다고 하시는데요. 그런데 제가 이제 저도 이제 국제 전화를 써버리면은 남는 게 없으니까 항상이 아니고 이제 그 페이팔 측에서도 확인을 구했었고, 그리고 이제 KT 측에도 확인을 구했었는데 이게 02로 시작하는 번호로 전화를 하기 때문에 02면은 서울 지역 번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국제전화로 분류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KT에서도 국제전화 쓴 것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었어요. 제가 그렇게 확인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다만 영어로 대화를 할 뿐 아직 그 코로나 이후로 한국어 지원 서비스, 한국어 전화 상담 지원 서비스가 아직 재개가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한국어로는 이제 우리말인 한국어로는 이제 상담을 못 하고요. 항상 2번을 눌러서 영어로 상담을 하는데요. 요새는요. 그래서 이제 여쭤보니까 페이팔 같은 경우에, 페이팔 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최소 이체 금액이 10달러래요. 10달러. 그리고 이제 수수료가 있기 때문에 10달러 플러스 수수료가 있어야 이체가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남자 상담 직원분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보시다시피 4.99 미국 달러가 있으니까 이래서 이체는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돈을 더 벌어야 되고요. <laughs> 그러니까 뭐 여기까지는 성공을 했는데 아직 제 은행 계좌로 옮기는 것까지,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 관문인 거죠. 페이팔 사용에 있어서요. 그러니까 이제 이 단순, 아, 솔직히 단순하지는 않았어요. 이게 저는 이제 저도 이제 네이버 블로그 보고서 알았는데요. 그 원화로 입금한다는 것조차도 네이버 블로그 보고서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 돈이 안 들어왔구나. 인증하는 그 돈이 12원, 13원이 안 들어왔구나. 그거를 알게 된 거고요. 네이버 블로그 덕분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는 했습니다. 여기까지는 했고, 제가 이제 인증을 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요. 이제 이렇게 인증을 해드리고, 이제 펀스에서 아무리 돈을 벌어도, 이거를 실제로 제 수수료, 뭐 비트코인으로도 인출이 되지만은 수수료가 한 4달러여서 5달러 벌어봤자 수수료 4달러면은 1달러밖에 안 남더라고요, 비트코인은요. 그래서 그거는 좀 굉장히 좀 좋지는 않은 것 같았고요. 이게 설문조사 비용이 안 비쌀 수도 있거든요. 비용 받으시는 게 보수가요.
그래서 이 페이팔로 받아야 되는 건데 그래도 진짜 다행히도 오늘 금요일인데 진짜 다행히도 성공했습니다. 성공했고 여기까지는 성공했고요. 그리고 제 정정해서 말씀드리는 거 좀 꼭 좀 참고해 주시고요. 이상 진수 최였고요. 지금까지 최신 페이팔 사용법이었습니다. 뭐 달라진 건 없어요. 제가 몰랐을 뿐이지, 제가 몰랐던 거지 뭐 달라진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네이버 블로그 잘 소개시켜 주신 거, 잘 소개하신 것만 잘 봐도 될 것 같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뭐 지메일로 이제 이메일로 이렇게 성공했다는, 인증 성공했다는 뭐 이메일이 오고 뭐 이런 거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렇게 크게 달라진 건 없는데 제가 몰랐었던 것뿐이고 이렇게 인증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펀스 앱은 다른 유튜버께서 소개시켜 주신 것이고요. 이렇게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뭐 변수나 뭐 제가 또 공유 드릴 만한 게 있으면은 공유를 드리고요. 아직 제 은행 계좌로 실제로 이체를 한 건 아니기 때문에 한 번 더 인증을 하겠습니다. 제가 뭐 그 10달러, 10 미국 달러, 달러도 이제 미국 외에도 다른 통화도 있으니까요. 그 10 미국 달러와 수수료까지 이렇게 좀 챙겨서 제 은행 계좌로 이제 입금을 해야 그게 이제 제 돈이니까요. 지금은 페이팔 계정에 있는 돈이고요. 이것도 제 돈이지만요. 그래서 한 번 더 인증은 꼭, 꼭 드리고요. 한 번 더 인증은 꼭 드리고, 그 또 특이사항이나 또는 뭐 변수나 뭐 그런 게 있으면은, 혹시라도 그런 게 있으면은 이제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진수 최였습니다. 감사합니다.